여름용 캠핑 장비 휴대용 선풍기. 이 제품은 충전식 데스크탑 휴대용 서큘레이터 선풍기로 10,000mAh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. 세 가지 조정 가능한 풍속과 부드러운 빛, 소음 데시벨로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또한 접이식 삼각대를 활용하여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유용하며 다기능 솔루션으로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전원은 리튬 배터리로 회전 방향은 비회전입니다. 기술적인 부분과 함께 실용적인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캠핑 선풍기는 20,000mAh 충전식 배터리로 구동되며 4-6시간 내에 완전 충전이 가능합니다. 슈퍼 밝은 LED 라이트와 360도 회전 기능으로 야외 활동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격 제어 기능과 편리한 수납용 고리도 매력적입니다. 전원은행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모바일 장치를 충전하는 데 유용하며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페이지 회전 방식의 회전과 10-15제곱미터의 적용 범위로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